아, 저기 물 봐라.
연어 연어 연어
와, 너무 물이 맑아 보이지 않아?
너무 없는 것 같은데?
고마, 물이 엄청 맑아 보이지?
네.
오, 폭포가 바로 보이네.
왜 이러죠? 걷지도 않았는데 왜 더 내려가야 돼요?
제일 폭포, 제이 폭포. 많은 비가 내릴 때만 폭포가 됩니다. 제일 폭포인데, 아, 그래서 폭포가 안 됐네. 봐봐.
어디요?
비가 안 와서, 어? 근데 비, 폭포가 비가 와서 좀 있나 보다. 제일 폭포 연못 형태로 비가 많이 내려 상류에서 하천수가 흘려 내려올 경우를 제외하고는 평상시 폭포를 이루지 않고. 와, 멋지다. 어? 야, 조심해. 와, 이거 봐라. 와, 이야. 비가 많이 와서 저기 사이로 물이 나오는가 보다.
일곱 개나 있어요. 여덟 개.
어?
막 물 나오는 구멍 여덟 개예요.
어? 여덟 개라고?
아니, 아홉 개.
아홉 개나 돼?
네.